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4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5번 엘버트 킹 출발이 다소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6번 영광의 스타트가 영광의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빠른 선행, 그 뒤쪽으로 1번 꽃과 구름과 3번 미스인디, 그리고 바깥쪽 7번 KB보스가 2위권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 6번 영광의 스타트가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권 빠르게 전개되면서 3번 미스인디와 7번 KB보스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는 1번 꽃과 구름이 4위, 4번 파인트 트럼펫이 5위, 외곽에 11번 라온스카이맨이 6위권 등장해 있습니다. 10번 짜잔이 7위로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6번 영광의 스타트 김철호 기수와 함께 바깥쪽 3번 미스인디의 도전을 받으면서 직선주로 접전 펼쳐집니다. 안쪽에 6번 영광의 스타트, 3번 미스인디가 바깥쪽에 도전해 나오면서 3번 미스인디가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은 거리는 250m. 미스터 플랫의 동생말인 3번 미스인디가 종반 탄력적인 걸음 나는 듯이 단독 선두 3번 미스인디, 2위권 접전 속에 2번 닥터 자이언츠가 종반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3번 미스인디 이성재 기수 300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3번 미스인디와 이성재 기수, 2번 닥터 자이언츠, 3번, 2번, 8번. 3번 미스인디 이성재 기수 멋있게 300승에 도전하면서 이번 경주 단독 선두 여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마트 검사 지역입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번 경주 12번, 13번이 마트 검사 지역입니다.
아, 해, 괜찮아. 잘했어.
야, 그러니까 말씀 똑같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3번인가요? 아. 어야야야. Thank you. 나 때문이야. 그래, 너 때문이야. 아니, 박치기 뒤에서부터.
아닌 것 같아. 야, 니가 등장. 아, 아닌 것 같아.
아니, 300승 저의 덕이 좀 있습니다. 내가 너 욕한다 그랬지 못하면. 아, 미스인디 예마잖아. 인디가 다시 살아나는구만. 아, 선생님 300승입니까? 축하 영상. 아, 축하드립니다.
다 줬잖아요.
그러니까.
2등 왔잖아요, 일부러. <laughs> 아이씨, 너무 아쉽네. 아, 큰일 못했는데.
솔직히 욕심은 없었어요. 뭐 욕심이 과하면 또 잘못 삐그덕대고 뭐 경주 성적이 안 나면 제가 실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매경주 그냥 열심히 타자 하고 오늘 그렇게 기승을 했습니다. 망아지 때부터 제가 쭉 타왔던 말인데 워낙 혈통도 좋고 말 생김새도 좋고 뛰는 주폭이나 스피드가 있는 말이라 어렸을 때부터 기대했던 말인데 그 기대했던 것만큼 많이 좀 제가 전개를 좀 잘 못한 부분도 있어서 여태까지 성적을 잘 못 냈었어요. 만족스러운 결과 주행 성적을 정확하게 100% 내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조교 준비하면서 확실히 전보다는 조금 좋아졌다는 생각을 해서 이번에는 우승을 할 수 있겠다. 이 말 갖다가 300승을 하리라고는 생각은 못했는데 해서 너무 기쁩니다. 300승이란 기록까지 올 수 있게 도와주신 마주님, 조교사님, 각 마방 마필 관리사님들한테 일단 고맙다는 말씀이 먼저 드려야 되는 게 순서일 것 같고요. 이게 제 기록이 300승이지만 모든 분들이 힘 합쳐서 했다고 생각합니다. 1월 1일 첫 경주 기승할 때부터는 12월 30일 막경주까지 부상 없이 지내자, 부상 없이 경주 탈 수 있게 쉼 없이 열심히만 타자 항상 하지만 지금 십몇 년째 기수 생활하면서 다치길 많이 다쳐서 항상 매년 똑같은 그냥 그런 각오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가 언제까지 기수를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기수 생활 끝나는 시점까지 항상 열심히 부상 없이 항상 노력하는 기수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많은 팬분들한테 제가 말실수를 하거나 다른 이제 제가 잘 타든 못 타든 격려도 해주시고 욕도 많이 먹는 직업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으려고 별로 관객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하진 않아요. 경마장 내에서는 하진 않고 만약에 밥 먹으러 가는데 팬입니다 하면은 엄청 반갑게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하지만 경마장 내에서는 제가 그런 것 때문에 흔들리면 경주 기승할 때 좀 안 좋다고 생각하는 제 자신만의 기준이 있어서 그렇게 여기서는 섣불리 다른 팬분들한테 못 해드리는 게 죄송하고요. 나중에 만약에 생각이 바뀐다면 다 나중에는 더 환하게 웃으면서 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